자, 여러분, 이번 이 차 시에는 우리가 다항식의 곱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차시에 곱셈 공식을 배우겠지만 그 곱셈 공식의 원리가 되는 분배 법칙에 대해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배우겠다는 거예요. 자, 분배 법칙을 통해서 곱셈 공식이 이루어집니다. 자, 분배 법칙 어떻게 합니까? 중학교 때 배웠었죠? 자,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요? 어, 노가다예요, 사실. 생각보다 좀 노가다인데, 자, 보자. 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곱해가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가도 되는데 한쪽 방향만 잘 잡아주면 돼요. 선생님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곱해볼게요. 자, 이엑스라고 하는 것이, 자, 자, 보면 두 묶음의 다항식이 있죠. 어, 항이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 다항식과 항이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다항식의 곱셈에서 주로 분배법칙을 사용하는데, 자, 선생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볼게요. 자, 이엑스라고 하는 아이를 먼저 누구와 어, x 세제곱과 분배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분배하고 이렇게 분배해서 곱하, 곱하는 거예요. 그럼 이엑스는 했으니까 그 다음 누가 있어요? 삼 엑스가 있죠. 자, 삼 엑스를, 아, 삼을 자, 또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이게 분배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같이 한번 해볼까? 자, 이엑스라고 하는 게 삼 엑스 세제곱과 만났어요. 자, 이엑스라는 게 삼 엑스 세제곱과 곱해졌어요. 자, 이런 거 곱하기 할 때 여러분들, 자, 구성이 어떻게 돼 있어요? 숫자와 문자로 구성되어 있죠. 숫자는 뭐예요? 어, 이, 삼. 또 문자는 뭐예요? 어, x, x 세제곱 이거잖아요. 자, 이렇게 우리가 어, 어떤 식, 다항식을 곱할 때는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어, 잘, 어, 어, 여러분들 유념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와 삼을 곱하면 어떻게 돼? 어, 육이 되지, 육이. 그 다음에 x 한 개랑 x 세 개를 곱하면, 그렇죠. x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일 차, 삼 차면은 이 둘은 더해져서 사 차가 되는 거예요. 곱하기에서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쭉 가볼까요? 그러면 이엑스와 x 세제곱이 곱해지면 어때요? 삼 엑스, 어, 여기 잠깐만요. 여기 삼이 없었네요. 쏘리. 그럼 뭐예요? 이 곱하기 일이니까 삼이 되겠죠? 음, 다시 다시. 그래서 삼 엑스 어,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가보자. 마이너스 삼 엑스와 이 엑스를 곱하죠. 마이너스 삼 엑스와 이 엑스를 이 둘을 곱할 거예요. 곱하기 하면 어때요? 자, 여기서 숫자는 뭐예요? 마이너스 삼. 여기서 숫자는 뭐예요? 이. 마이너스 삼과 이를 먼저 곱하기 한다는 거죠. 그럼 뭐가 돼요? 어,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몇 개 있어? 한 개. 여기도 x가 몇 개 있어? 한 개. 그럼 x 한 개, x 한 개를 곱하면 x 두 개가 돼서 바로 뭐가 됩니까? x제곱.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어, 한 번 더 해볼게요. 어려워하는 친구들 이거 있더라고 생각보다. 자, 그 다음에 이엑스가 누구랑 곱해지고 있어? 일과 곱해지고 있죠. 일과 이엑스가 곱해지면 어떻게 돼요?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지니까 일 곱하기 이에서 이. 자, 여기 문자 없죠? 그러면 x 그대로 내려온, 그대로 이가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어, 이번에는 삼이라고 하는 아이가 이렇게 분배, 분배, 분배되어 가 볼게요. 그러면 삼이 자 누구랑 만나요? 어, x 세제곱과 삼이 만나죠. x 세제곱과 어, 곱하기 삼, 삼이 만나게 되는 거죠. 자, x 세제곱 앞에는 일이 생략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에요. 숫자가 없다고. 일과 삼이 곱해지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어, 더하기 삼이 되죠. 그 다음에 x 세제곱은 그대로 오겠죠. x 세제곱. 자, 그 다음에 삼이 누구랑 만나요? 이번에는 마이너스 삼 엑스와 삼이 곱하기로 만나고 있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과 삼이 곱해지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구가 되고 x 그대로 붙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이 일과 만나요. 자, 일 곱하기 삼 하니까 뭐가 돼요? 어, 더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전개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자, 보면 여기 얘는 x에 대해서 몇 차? 사 차. 자, 얘는 x에 대해서 이 차, 여기는 x에 대해서 일 차, 얘는 x에 대해서 삼 차, 얘는 x에 대해서 일 차, 얘는 x에 대해서 영 차니까 얘는 상수항이라고 보통 부르죠. 상수항. 상수항으로 부르죠. 자, 그랬을 때 내림차순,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볼까? 그러면 가장 높은 차수는 여기죠. 삼 엑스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여기 있죠. 플러스 삼 엑스의 세제곱. 다음에 이 차가 있죠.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일 차가 있는데, 어? 일 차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네. 자, 그러면 이 엑스와 마이너스 구 엑스를 계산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얼마가 되겠어요? 자, 이와 마이너스 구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x 이렇게 보는 거예요. 마이너스 칠 엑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상수항 삼을 정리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분배 법칙을 하는 거예요. 자, 분법, 분배 법칙 하는 것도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계속 볼게요. 이거는 분배 법칙 항이 몇 개 있어요? 어, 세 개가 있네. 항이 세 개가 있네요.
자, 항이 세 개가 있으면 우리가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두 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다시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자, 먼저 계산해 볼까요? 자, x와 x가 만나서 x제곱이 되죠. x가 마이너스 오와 곱해지면 마이너스 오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x와 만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와 곱해지면 플러스 오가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일. 이거 좀 더 정리할 수 있겠죠? 뭐 어때? x제곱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그죠? 더하기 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건 조금 선생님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분배되고 이렇게 이렇게 분배시켜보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음, x 세제곱, x와 마이너스 육 엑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오와 x가 곱해져서 오 엑스 이렇게 되고, 자, 일이 또 가서 일은 자기 자신을 만들자, 자기 자신이잖아요. 곱해봐요. 그래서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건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차수가 가장 높은 건 x 세제곱. 그 다음에 이 차가 한 개, 두 개가 있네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엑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오 이렇게 해서 식이 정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밑에 거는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이 문제 어, 같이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어, 음, 이거는 어, 같이 한번 해보죠. 어려운 부분 아니에요. 이렇게 먼저 힌트를 줄게요. 나중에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 협력해서 한번 같이 풀어보는 걸로 해요. 자, 이, 이거 연필꽂이죠, 얘들아. 연필꽂이. 이 연필꽂이가 바닥이 어때요? 바닥도, 바닥이 뚫려 있으면 연필꽂이가 안 되겠죠. 연필이 다 새겠죠. 그래서 바닥은 나무판으로 채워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절단을 시켜볼게요. 이렇게 절, 탁, 이렇게 칼로 절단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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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칼로 탁 절단을 시켜가지고 딱 보면은 어떻게 보이냐면 바로 요렇게 보이겠죠. 이게 바로 연필꽂이를 옆 잘, 잘랐을 때의 모양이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전체 부피는 어때요? 전체 부피는 이 전체 부피가 이 껍데기까지 해서 여기까지가 전체 부피겠죠. 그럼 전체 부피의 반지름에 해당하는 것은 이게 반지름이죠. 전체 부피의 반지름. 어때요? 반지름은 자, 어, 요만큼이 x죠. x가 이게 x니까 x가 요거죠. 높이는 어, 여기가 높이죠. 이게 바로 높이 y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 부피는 전체 부피는 어떻게 돼요? 파이 곱하기 반지름 여기서는 x니까 x의 제곱 곱하기 높이 y니까 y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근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자, 이 안에 것을 파내야만이, 이 안에 것을 파내야만이, 이걸 덜어내야만이 연필꽂이의 부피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부피를 먼저 계산, 이 안, 속 부피를 계산해 보면, 자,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높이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반지름이 뭘까요? 반지름은 이 전체가 x였으면 여기서 두께가 이라고 했잖아. 이, 요만큼이 이란 말이에요. 그럼 드러내야죠. 그러니까 실제 요만큼의 반지름 뭐가 된 거야? 어, x 빼기 이가 반지름이 되겠죠. x 빼기 이가 반지름이 되고, 높이는요? 높이는 원래 이게 y잖아요. 근데 요만큼인데 요금, 요 폭이 뭐가 되는 거야? 이것도 폭 이였잖아, 아까. 그죠? 그러니까 y 빼기 이만큼이 높이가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어, 잘 보입니까? 안 보이죠? 어, 쏘리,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높이는 실제로 얼마가 된 거야? y가 아니고 y는 전체 높이고, 거기서 밑판의 폭을 빼야 되겠죠. 그래서 빼기 이 한 만큼이 속부피가 된 거예요. 그럼 계산은 파이 곱하기 뭐예요? 반지름 x 빼기 이의 전체 제곱 곱하기 y 빼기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분배 법칙 좀 전에 했던 방법에 의해서 쫙 전개를 해도 되겠지만, 어, 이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고, 사실 어, 원리를 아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전체, 그래서 결국에는 뭐예요? 어, 우리가 연필꽂이의 부피, 즉 나무의 부피는 뭐가 되겠어요? 나무의 부피는 뭐예요? 전체 부피에서 전체 부피에서 뭘 아까 계산한 속 부피만큼을 뺀 결과물을 전개해 나가면은 여러분들이 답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